생애 첫 캠핑을 떠났어요. 지남쌤 LA갈비를 받는 순간 숯불에서 제대로 구워 먹겠다는 일념하에 갑자기 계획해서 장비를 다 빌려서 떠났어요. 딱 오늘만 시간이 나서 왔더니 하필이면 올해 들어 제일 추운 날이네요. 과연 첫 캠핑은 성공했을까요?
다니씨, 맛있는 바비큐 부탁드립니다. 기대할게.
저녁만 먹고 갈 거라 차박용 간이 텐트를 선택했어요. 새로운 도전도 좋아하지만 맥가이버 남편이 있어 걱정 대신 신이 나더라고요.
저기 애기씨, 거기서 뭐 하시나요? 스키는 못하겠다.
막내가 있으니 든든해요.
스키 못하겠다. 애기씨, 좀 잘해보세요.
면이 있고 짭조름하고 국물이 약간 빨간 색깔 띠고 면이 약간 노란 색깔 띠고.
응. 어. 어.
이런 날엔 라면이라고 노래하는 중이에요.
막내 씨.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휘발유 나와요.
평소 집을 춥게 하고 살아서 추위 별로 걱정 안 했는데 진짜 춥네요. 난로의 위력을 제대로 느꼈어요. 이제 상을 차려볼까요?
지남쌤, 오늘의
오늘의 주인공 갈비. 캠핑 매니아 직원이 있어서 통째로 빌려왔더니 너무 편하네요.
아니, 좋아?
난생 처음 하는 코펠밥이에요. 설마 설익진 않겠죠?
어, 저것은 무려 다섯 시간 동안 물에 방치된 쌀들 아니요?
아주 맛있는 쌀들 아니요?
조금만 더 냅두면 죽이 될 수도 있었는데?
원래 집순이라 캠핑 스타일은 아닌데 아직까진 은근 재밌네요. 추워서 우선 뜨끈한 육개장부터 먹어야겠어요. 캠핑에서도 빛을 발하는 간편식이에요.
탄산수 흔들어 먹어야지.
남편이 바베큐 전문가라 너무 기대돼요. 구워서 먹으랬더니 배고프다고 먹어요.
맛만 좋구만.
이 추운 날씨에 갓 탄 밥에 육개장이 얼마나 맛있을까요?
원래 이런 날씨에는 물 들어가서 귤 먹어야 되는데.
원래 이거 옛날에는 난로에다가 귤 구워 먹었다?
와. 라떼는 말이야 시도하시나요?
다니 좋아하는 어, 파프리카가 없네.
아이고 좋아라. 아, 잘못 말했다.
어떡하지?
아이고 아쉬워라.
어떡하지? 막 눈물이 나겠네.
눈 웃어서 눈물이 난다.
우리 다니 좋아하는
앞에 안이 빠졌어요.
무엇이라고요? 찌야, 우리 다니 좋아하는 거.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는 버섯꽃.
버섯꼬지. 버섯 얼마나 맛있는데. 버섯, 버섯, 버섯.
바비큐를.
바비큐 지남쌤 갈비.
불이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좋다.
자, 갈비를 먹어봅시다. 이게 그 유명한 지남쌤 갈비인가요?
네, 맞습니다.
일월 중순부터 재판매 한다던 그 갈비 맞나요?
맞습니다. 와, 진짜 양념 너무 맛있겠다.
해동 실패.
세상에나 얼마나 추웠던지 녹여온 갈비가 다시 언 거 있죠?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응, 꼬치 꼬치. 그 떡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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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와, 진짜 맛있겠지?
어, 그러면 젓가락이랑 숟가락 좀.
아, 와, 완전 맛있겠다.
너무 감격스러워서 말이 안 나온다.
음, 맞아.
숯불에 구우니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역시 숯불에 구우니까.
앞으로 밥 이렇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왜?
나이스.
맛있어? 잘 맛있어. 응?
응?
맛있어.
응. 여긴 이제 내 밥 그릇이.
엣지 있는 캠핑 느낌이 아니라 뭔가 피난민 포스가 나지만 말로 표현이 안 되는 숯불 양념갈비 맛은 모든 것을 잊게 만들어요. 추운 날씨라 텐트 안이 더 아늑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사람이 없어서 정말 더 좋았어요.
밤하늘의 달이 운치를 더해줬고요. 찍히지는 않았지만 까만 하늘의 별들이 보석처럼 빛이 났답니다. 얼마만에 보는 별이 빛나는 밤이던지요. 이 맛에 캠핑하는구나 싶더라고요. 너무 아름답고 따스하지 않나요? 어릴 적 마당에 늘 텐트를 치고 숯불 펴서 고기 구워 먹었어요. 그때 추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몸을 녹여주는 데는 육개장이 최고예요. 캠핑 가실 때 육개장 꼭 챙겨가세요. 우리 직원이 예전에 텀블러에 육개장 국물 넣어 마시고 싶다 할 때 엄청 웃었는데 그 말이 뭔지 알겠어요.
음.
건면 넣고 먹어도 맛있겠어요. 푸짐한 건더기에 마음까지 넉넉해지네요. 아날로그한 이 저녁, 뭔가 말로 표현 안 되는 감동과 여운이 있어요.
아니, 왜 불러? 이거랑 뭐.
캠핑엔 머시멜로죠.
음식도 안 했어.
이 머시멜로 큼직하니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구운 옥수수도 찐이죠.
맛있어? 엄마도. 너무 맛있다.
지구 열 바퀴 도세요. 그래야지 살 빠집니다. 이거 폭발하는 거 아니지?
칼찍 군밤도 넣었어요.
가운데다.
불멍을 위해 장작도 넣었어요. 나무 타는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거 다 됐어.
더 구워야 맛있는데 참지 못하고 먹어요.
자, 밤을 한번 뜯어보시죠.
군밤, 군옥수수, 군고구마 너무 사랑해요. 그 와중에 육개장 국물 환상이에요.
밤을 장작으로 쓰자. 따뜻하면 모기가 있고, 아니면 미세먼지가 있고, 아니면 추위가 있고.
아, 진짜 따뜻하고 너무 좋다. 이런 맛에 캠핑을 하는 거야.
이렇게 추운 맛에?
떡꼬치엔 꿀이죠. 칼로리가 뭔가요? 맛있으면 영 칼로리 맞죠?
불은 일정량의 바람, 산소를 계속 공급해주면 다시 커진다.
음, 밤. 음.
엄마 꿀 떨어뜨리니까 달고나 냄새 난다.
밤이 너무 맛있게 익었어.
잘하지. 그럼 이렇게 불면 더 빨리 꺼진다는 거잖아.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요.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죠?
음.
이제 지구 열 바퀴 도시면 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돌려 돌려. 아, 이렇게 타버렸어 나는. 불 붙어가지고.
맛있게 먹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모든 것이 맛있어서 대만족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불을 끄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음 달에는 지남쌤 머쉬멜로를 만드셨습니다.
이거 만들면 네가 살이 이런 거는 얘 나왔을 때.
이렇게 밤이 깊어갔어요. 이번 캠핑으로 마당 있는 집으로 이사하겠다고 마음을 굳혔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